바다 냄새. 이따 운동 끝나고 초코에몽을 먹어야겠구만.
저기요!
Run.
당이 필요할 땐 초코에몽.
얼마 넣어드릴까요? 가득. 가득이요. 주고 열어주세요. 네, 가득 됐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오라이.
당이 필요할 땐 초코에몽.
공모전 올려놓긴 했는데 별게 없다.
대학생이 그렇지 않겠습니까?
여기 에이스 정대리가 한번 해보겠나?
그럼 제가 대학생과 직장이 다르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래. 잘 뽑았어.
올해로 9살의 나이를 맞이한 초코에몽. 안 먹어본 사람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 없는 맛의 음료 초코에몽. 초콜릿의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초코에몽. 마크 건강 두 마리 토끼 사주면 초코에몽. 1등급 원유를 사용하여 비열한 가지 비타민, 칼슘, 엽산까지. 자연품으로 날기에.
커피 에몽.
당이 필요할 땐 초코에몽.